이게 이제 그 칠 때 영어를 영타를 말해봐 나한테.
응. 잠깐만.
나오는 영어 나한테 말해.
어, 목소리 개 좋아, 여자.
자기 낚싯대 빨리 들어봐. 어디 갔어?
나 안 잡으면은 자기랑 같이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뭔 소리 하는 거야 자기야.
어.
또 실패했어 자기야?
어.
자기야 W A S D E를 왜 못 누르는 거야? 어? 자기야 침착하게 해봐. 시간초가 있잖아. 천천히 누르면 된다고 자기야. 천천히. 해봐 자기야. 한 번 더 해줄게 내가.
아, 존나 웃기네.
자, 이 누른 다음에 스페이스바 선 위로 올라가잖아. 그 시간초가 길어 자기야. 그러니까 그거 천천히 천천히 누르면 돼. 천천히 하지. 천천히 해봐.
진짜 잉꼬 커플이다.
응.
돌고래 잡을 때까지 못 가는 거야 자기야.
알았어. 아, 우리 그러면은 여기서 배 끊기는 건가?
어우, 어우, 진짜.
아 자기야. 자기야 여기는 우리 차 타고 왔어 자기야. 배가 끊긴 게 아니라 섬이 아니잖아 그치?
아, 저분들 존나 웃기네.
이거 위스키 잔이라 돼 있는데?
아 그래? 그걸로 해 그럼.
응.
자기야.
응.
너의 눈동자에 건배.
지랄 옌병을 하네.
여성분 낚시 포기했는데?
그렇지! 문어! 문어! 자기야 나 문어 잡았어.
잘했어, 자기야. 멋있다.
돌고래가 안 나오네. 돌고래가 여기 진짜 비싸거든.
자기야,
응.
난 이 시간에 도착했어.
뭐야, 뭐야, 왜,
아니, 어디?
왜? 뭐, 왜, 뭔 일이야?
뭐야, 사람이 뛰어내렸어.
야. 제이야. 돌고래 잡았어. <laughs> 내가 제이를 위해서 돌고래.
응.
어, 뭐야?
제이야!
나 참치 잡으러 갔다 왔어.
아, 참치 잡으러?
응. 참치 좋아해?
자기야 내가 돌고래 하나 줄게.
응.
돌고래도 잡았으니까 이제 딴 데 갈까?
그럴까? 응.
아 그래. 자기야.
응, 자기야.
나 업어.
<laughs> 나봐줄게.
우후! 가자 가자.
아, 미치겠다.